안녕, 나는 흥덕구에 사는 범디라고 해.
안녕, 나는 우디야.
이제부터 우리가 유튜브를 만들어서 강서마을 the 감동 라디오 채널에 업데이트할 거야.
그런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니?
당연히 궁금하지. 그래서 짧은 자기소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았어. 우디와 범디의 자기소개 지금부터 스타트!
나는 비아동에 사는 우디제이 우디야. 내가 좋아하는 건 푹 쉬는 거야. 그 중에서도 자는 걸 가장 좋아해. 잘 때가 가장 행복하거든.
음, 잘 때 행복해? 음, 나도 그래. 나는 비아동에서 사는데 이름은 범디제이라서 범디야. 내가 이름이 그 맨 끝자가 범인데 그래서 범디라고 지었어. 엄마가 그러는데 난 잠이 많대. 나도 잠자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 근데 요즘은 학교를 가야 되지, 숙제를 해야 되지. 그래서 자는 시간이 자꾸자꾸 줄어들어. 그래가지고 나는 잠이 많은데 잠을 별로 못 자. 그래서 이번 방학 목표가 잠을 많이 자는 거야. 어때? 신선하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튀김이야. 그 중에서도 김말이랑 감자튀김을 좋아해. 김말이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 아, 또 먹고 싶다. 그리고 감자튀김은 뜨거울 때 케첩에 찍어 먹어야 해. 식으면 맛이 없어.
나는 라면을 좋아하는데 그것도 식으면 맛이 없어. <laughs> 근데 라면은 인스턴트 음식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나는 특히 시온 라면. 응, 시온 라면. 알고 있지요? 예, 모르면 이상한 거예요. <laughs> 시온 라면을 가장 좋아하는데 그게 얼큰한 국물이 끝내준다. 그리고 요즘에 비가 많이 내리잖아. 그때 라면 먹으면 최고래. 너도 한번 먹어봐. 맛있어.
그래?
응, 그래.
밖에 못 나가니까 너무 답답했어. 친구도 못 만, 친구도 친척도 다 못 만났지. 평소에는 엄마랑 배드민턴을 쳤는데 안 치니까 너무 아쉽고 심심했어. 그런데 우리 엄마는 아무렇지도 않은가 봐. 어차피 못 치기 때문이야. 치든지 안 치든지 상관없대. 이럴 수가.
정말 되게 화목한 가족이네. <laughs> 나도 친구를 만나, 못 만나지 못해서 되게 슬펐는데, 뭐 내가 친구랑 수다 떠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 혼자 있으면 내가 살아가지 못해요. <laughs> 그래서 친구를 너무 보고 싶었는데, 어, 개학을 해도 막 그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어, 어, 뭐 수다는 수다고 마스크를 껴야 되지. 우리도 지금도 끼고 있다시피. 그래서 대화를 많이 못해서, 어, 너무 마스크 껴서 답답하고 슬프고 난리가 아니었어.
그래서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내가 코로나가 빨리 가버렸으면 좋겠어.
나는 먹방을 하고 싶어. 먹는 걸 좋아하고 또 먹방을 하면서 음식에 대해서 더 많은 걸 알고 싶거든. 강서마을 the 감동 라디오 구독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안 누르면 손해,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은 눌러야지. 응. 나는 책 소개하는 방송을 하고 싶은데 최근에 엄청 감명 깊게 본 책이 있거든. 어, 그래서 그게 나 혼자 보면 되게 슬프잖아. 어, 막 울기, 막 울기 직전 그냥 막. <laughs> 그래가지고 그 책을 내가 소개해보면 어떨까 생각 중이야. 그리고 구독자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Thank you.
자, 여기까지 강서마을 the 감동, 라, 감동 라디오 우디와 범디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들의 이야기 앞으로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